반갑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우리가 만난 것 참 위대한 일이고 또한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오늘은 선물입니다. 자, 옆 사람에게 한번 해볼까요? 당신이 축복입니다. 하루를 열고 하루를 생각하면서 모든 일을 선택할 때 저는 이런 마음을 갖습니다. 내게 주어진 것들은 선물이고 내가 만나는 사람들은 다 나에게 축복이다. 사람을 만나고 어떤 일을 선택할 때 우리들은 어떤 기준과 가치들을 갖고 있습니까? 요즘에 주말이 되면 학교까지 쉬니까 한 부모가 결혼식장에 자녀를 데리고 왔습니다. 결혼하는 부부들을 보니까 너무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거예요. 정말 멋있다, 이쁘다 그러고 있는데 같이 따라왔던 아이가 묻습니다. 엄마, 결혼은 뭐야? 결혼은 한 남자와 한 여자가 서로 만나는 순간 가슴이 뛰고 너무 행복한 마음이 들고 너무너무 사랑하고 싶어서 평생토록 자기야 하면서 너무너무 행복하게 아침을 맞이하고 하루를 살아가는 아주 행복한 인생이란다. 그랬더니 얘가 이렇게 엄마를 쳐다보더니 그러더래요. 근데 그러면 엄마 아빠는 결혼 안 했어? 인생에 있어서 가장 소중한 선택은 바로 결혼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선택이 바로 결혼이기도 합니다. 과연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선택해야 할까요? 그래서 오늘 저는 우리의 인생이 비보호 좌회전 인생이 무엇인지, 왜 우리의 인생을 비보호 좌회전이라고 이야기를 했는지를 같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길을 가다가 보면 이런 갈림길을 만나게 되어집니다. 이쪽으로 가야 할지 저쪽으로 가야 할지 어느 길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때로는 내가 원하는 길을 갈 수도 있고 때로는 돌고 돌아서 내가 원치 않는 곳에서 다시 유턴해서 돌아와야 되는 인생을 경험하게도 됩니다. 이 자리는 정말 좋은 선택을 통하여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은 사람도 있을 것이고요. 또 하나는 선택하는 것마다 고난이었고 고통이었고 내 인생에 환난처럼 느껴졌던 인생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내 인생의 모든 과정은 인내가 전부였다라고 말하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선택들을 그동안 해오셨습니까? 제가 근무하는 사무실 옆에 점심시간에 점심을 먹고 오다 보니까 이런 거리의 환경이 보였습니다. 길을 건너려고 앞을 보니까 눈에 띄는 신호 표지판 하나가 보였습니다. 바로 비보호 좌회전 표지판입니다. 여러분, 이 표지판의 의미를 아십니까?
좌회전이 안 되는 곳인데 좌회전을 허락해 준 것입니다. 파란 신호등이 켜지면 좌회전 할 수 있다. 단 뭐를 따라서? 교통의 흐름을 따라서 방해하지 말고. 그러나 선택해서 갈 수는 있지만 책임은 누가 진다? 내가 진다. 이 얘기는 뭐예요? 알아서 잘 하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살면서 제일 힘들었던 말이 뭐예요? 네가 알아서 해. 너 잘할 수 있지? 그리고는 뒤돌아서 가버려요. 참 그것처럼 힘들고 어려운 게 없어요. 인생은 비보호 좌회전의 연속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특히 아버지들, 직장을 그만둘까 하는데 옆에 친구는 아무 생각 없이 그래 그렇게 해봐. 그리고 그 친구는 계속 그 직장에 다닙니다. 나 회사를 만들어 볼 거야. 열심히 잘해봐. 그리고 그 친구는 계속 그 직장에 열심히 다닙니다. 한 남자의 선택은 한 가정의 운명을 결정할 때가 참 많습니다. 어머니들 때 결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녀들 때 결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버지도 어머니도 자녀들도 어떤 선택을 해나가느냐에 따라서 그들의 인생은 달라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비보호 좌회전은 어떤 사람들이 할 수 있을까요? 내 인생의 소명과 사명이 분명해진 사람들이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인생의 비보호 좌회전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하나님은 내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또 하나님은 내게 주시는 은사를 통하여 어떠한 것들을 이루기 원하시는지가 명확해진 사람들이 용기 있게 선택할 수 있는 인생의 표지판이 비보호 좌회전이라고 생각합니다. 남들이 따라간다고 따라가다가는 이렇게 되어집니다. 중간에 신호가 바뀌어지고 이러다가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되어져요? 이 사람이 다 책임을 지는 인생이 되어지는 것이죠. 어떤 일들은 또 표지판을 따라가게 되는데 요즘에 이런 표지판을 가끔 만나서 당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건 표지판이 아니라 인생을 아주 곤란하게 만드는 것이죠. 정말 이런 신호등 만나면 여러분 기도할 수도 없고 물어볼 수도 없고 왔다 갔다 어떻게 하다가 어떻게 에라 모르겠다 그냥 가자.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한 30분 돌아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 속에서 우리가 선택할 수밖에 없는 비보호 좌회전이 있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정말 내 인생의 소명과 사명이 분명해서 선택해야 될 비보호 좌회전도 있지만 어쩔 수 없는 선택 때문에 위험을 무릅쓰고 해야 되는 비보호 좌회전 앞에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내 선택이 내 가족의 미래를 위험하게 만들 수도 있고요. 내가 성공을 확신하면서 선택했던 그 일이 내 인생의 가장 위험한 선택이 될 수도 있다는 것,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왜? 내 인생은 한 번도 나를 위하여 준비된 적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내 인생이 내가 원하는 대로 준비되어져서 내게 선물로 온 적 없습니다. 그 인생들은 알고 보면 다 대가를 지불했어야 되는 것들이었습니다. 내가 그만한 수고를 했어야 그것을 얻을 수 있었고, 내가 그만큼 고생을 했어야 그만큼의 휴식을 다 할 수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근데 주님은 특별한 말씀을 하시죠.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다. 세상에 쉬운 멍에가 어디 있고 가벼운 짐이 어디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멍에를 져주시고 예수님께서 그 짐을 들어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 멍에는 쉽고 그 짐은 가벼울 뿐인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 비보호 좌회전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인생이 갖춰야 될 세 가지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지식입니다. 이건 배워야 됩니다. 배우지 아니하면 알 수 없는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인생에는. 그래서 아는 것이 힘이다라고 이야기하죠. 두 번째는 노하우, 바로 경험입니다. 이것은 시간을 필요로 하는 것들입니다. 산을 올라가는 자가 아무리 산 정상에 오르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 할지라도 한 걸음 한 걸음 올라가지 못한다면 여러분, 그 산을 오를 수가 없습니다. 인생은 계단을 한두 계단은 뛰어오를 수가 있겠지만 그 계단의 전체를 한꺼번에 뛰어오를 수 있는 사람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시간이 필요한 일들입니다. 세 번째는 바로 attitude, 태도입니다. 저는 이것을 인생 적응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은 살아가면서 많은 일들을 경험합니다. 그런데 그 일들이 내게 유익이 될 것인가, 내게 화가 될 것인가를 결정하는 중요한 것 하나, 바로 그 문제 앞에 있는 나의 태도인 것입니다. 많은 기적의 현장을 성경은 보게 됩니다. 그 성경에 나타나는 많은 기적의 현장 속에서 그들이 가졌던 하나의 태도, 바로 믿음의 태도를 가진 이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지만 불신과 원망, 그리고 사람이 가져야 될 가장 본질적인 죄인의 모습을 가졌던 그들은 그 축복과 그 기회들을 경험하지 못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미래를 위하여 갖춰야 될 이 세 가지의 능력을 우리는 믿음의 필터로 이렇게 전환시켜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갖게 되는 지식에 관한, 배움에 관한 부분은 첫 번째, 믿음으로 전환시킬 수 있어야 됩니다.
사람이 알아야 될 가장 중요한 지식이 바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입니다. 내가 어떻게 이 세상에 보내어짐을 받았는지, 그리고 내가 왜 창조되어졌는지, 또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은 누구이신지를 아는 것이 지혜입니다. 그래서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알아야 될 가장 소중한 첫 번째 지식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고, 그 지식을 따라 우리의 마음 가운데 믿음을 갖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을 보면 주목해 볼 수 있는 한 용어가 나옵니다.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을 대하는 가운데 한 가지 예수님께서 주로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믿음대로, 믿음대로. 네가 믿느냐? 믿음대로 되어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것은 바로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 그 믿음의 능력이 무엇인지를 경험시킬 수 있도록 이 땅에 본인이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하나님을 믿는 자, 곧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가 믿음의 능력으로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해 주신 것이죠. 두 번째, 우리가 시간과 노하우, 바로 경험을 기초로 살아가야 될 미래의 능력에 있어서 한 가지 전환시켜야 될 것은 지혜와 지식이라는 것입니다. 성경 속에서 우리는 참 부러운 인물 하나를 봅니다. 바로 솔로몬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직장 생활 하시거나 주변의 사람들 보면 부모에게 많은 재산 물려받은 사람 보면 어떻습니까? 불행해 보이십니까? 부러워 보이시죠? 예, 그런데 보니까 얼굴도 잘생겼어. 장가도 잘 갔어. 또 보니까 가방끈도 너무 좋아. 그런 사람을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죠? 재수 없는 놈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laughs> 그런 사람 만나면 괜히 기분이 안 좋아지기 시작합니다. 왜 하나님은 나만 빼놓고 저 사람을 사랑했을까라는 생각도 가끔 해보기도 하게 되죠. 솔로몬 왕은 가장 완벽한 유산을 다윗에게 받았습니다. 성전을 건축할 수 있는 재산과 그 양식, 또 믿음의 유산까지도 다 받았습니다. 1000번제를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고 난 이후에 그가 하나님 앞에 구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오셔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게 무엇을 하여 주랴? 이 질문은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동안에 예수님을 만났던 수많은 사람들에게 물었던 질문과 똑같은 것입니다. 주님은 어쩌면 오늘도 인생의 갈림길 앞에 서 있는 우리들, 비보호 좌회전을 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인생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내가 네게 무엇을 하여 주랴?
너는 내게 무엇을 구하느냐라고 말씀하실지 모릅니다. 그때 솔로몬은 지혜와 지식을 달라고 구합니다. 내 아버지에게 약속한 것을 오늘 지금 이루기 위하여, 제가 이루기 위하여 필요한 것은 지혜와 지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참 놀라운 게 있어요. 나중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응답을 해주시는데, 네가 부와 재물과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고 원수에게 원수 갚는 일을, 그 원수의 생명도 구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내가 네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성경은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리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예수 믿고 사시면서 왜 이렇게 인생이 힘드십니까? 여러분의 기도 시간은 그렇게 길어지는데, 여러분들이 말씀을 펴놓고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은 그렇게 깊은 은혜를 경험하는데 왜 인생 사는 게 그렇게 힘들까요? 바라봐야 할 중요한 관점들을 놓쳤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있어서도 우리는 지혜와 지식이 필요합니다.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에게 물려받은 그 많은 유산과 그 믿음을, 그리고 그 나라를 다스리기 위하여 필요한 믿음의 축이 무엇이냐? 바로 지혜와 지식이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지혜와 지식을 구하게 된 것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뭘 주셨다고요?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기도 가운데는 부와 영광과 재물만 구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가기 원하시는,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비보호 좌회전을 선택할 수밖에 없지만 그 선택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어지는 부와 영광과 재물만 구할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근데 솔로몬은 지혜와 지식을 통하여 내 백성들을 재판하고 다스리는 일에 초점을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부와 영광과 재물도 주리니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들을 어떻게 하시겠다고요? 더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세 번째, 태도에 관한 문제를 이야기하겠습니다. Attitude, 인생 적응 능력. 이것은 바로 성령의 인도로 우리는 전환시킬 수 있어야 됩니다. 한 신학생이 기도를 참 많이 했습니다. 저도 신학교 다닐 때 매주 화요일마다 삼각산 바위에 서서 저녁에 한 10시부터 새벽 한 5시까지 진짜 비닐 하나 뒤집어 쓰고요. 그리고 서서 목이 터져라고 기도를 했던 시간들이 저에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해 주실 수 있도록, 하나님이 내 인생을 붙들어 주실 수 있도록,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 주시기를 간절히 갈망하고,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라고 말씀하셨던 그 말씀을 가슴에 담고 저의 삶 가운데 그 말씀이 이루어지길 원해서 그것만을 붙들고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그 시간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정말 기도한다는 건 중요해요. 근데 이 신학생은 너무 기도를 열심히 한 나머지 공부를 안 했어요. 구하면 주실 것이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나 굳게 믿었어요. 교수님이 불러서 얘기를 했어요. 학생, 그래도 공부를 좀 하시게. 목회자가 되려면 많은 것을 알아야 되지 않겠나 했더니, 아닙니다. 저는 믿음만 가지고 하겠습니다. 그리고는 시험지를 탁 받았으니 뭐가 할 게 있어요. 그래서 거기다 썼습니다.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그러자 교수가 그 시험지를 채점하면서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다 아시니 하나님은 100점, 학생은 아무것도 모르니 빵점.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다 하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가만히 있어야 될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우리는 최선의 삶을 다하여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 속에서 누가 함께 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예수를 믿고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인생의 비보 좌회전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가 해야 될 세 가지 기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첫 번째는 이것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주여 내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두 번째 기도는 이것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자, 시작. 하나님 아버지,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옵소서. 세 번째 기도는 이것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성령님 나를 인도하소서. 이 세 가지 기도가 우리의 인생에 저는 소중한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기도의 세 가지 속에서는 한 가지, 첫 번째, 우리의 구원에 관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목적이 있고 우리를 통하여 일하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뜻과 목적, 그 모든 것들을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우리의 삶에 겪는 많은 현실의 문제들을 우리의 뜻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욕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워갈 수 있게 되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미래, 하나님은 솔로몬 왕에게 말씀하시죠. 이전에도 없을 것이고 이후에도 없을 것이다. 이런 축복이 우리 모두의 축복이 되길 원하시고 내 축복이 되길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성령님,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은 힘듭니다. 그러나 이 힘든 인생을 소망 있게 살아가는 것은 나의 마음, 나의 생각, 내 눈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나를 창조하시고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내 삶 속에서 이루어지는 많은 현실 속에 주어지는 그 문제들을 풀어갈 수 있는 지혜와 지식들, 그리고 내가 알 수 없는 미래 앞에서 불안하고 두려움 속에 빠져들 때에 나를 이끌어 가시는 성령의 인도하심, 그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 그리고 우리가 소망하는 하나님의 친백성의 자리로 우리를 이끄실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소망 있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길 축복합니다.